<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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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백 명, 육백 명이 들어오네? 어? 칠백 명이 들어오시네? 칠백오십 명이 들어온다고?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형, 작업실이야. 와, 천 명 되겠다, 이거. 와. <laughs> 백진타임. 고맙습니다. 와. 우섭 안녕? 와, 천 명 넘었어요. <laughs> 깜짝 놀랐네. 사실, 그 뭐지? 팔로워가 늘 때마다 궁금했어요. 라이브를 키면은 과연 몇 명이 들어오실까? 근데 지금 미친 것 같아요. 와. 그리고 그 뭐지? 그, 왜 피씨방에서 전화를 받냐고 <laughs> 그러시길래, 피씨방 아닌데 여기. 네. 피씨방 아닌 거 보여드리려고 네, 켰어요. 와, 미쳤다. 천이백 명인데? 그, 아, 마스크 써야겠다. 네. <clears throat> 아무튼 이백타. <laughs> 여기는 피씨방이 아니고요. 여기는 제 작업실이에요. 여긴 저희 회사예요. 네. <laughs> 개웃기다고요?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사실 라이브 이거 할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하게 됐어요. 그 너무 억울해가지고. 네. 야, 진짜. 아, 네, 거기 거기 저 있어요. <laughs> 그 카톡방 그거 몰래 들어갔어요. 네. <clears throat> 왜 안 좋냐고요? 저 좋은데? 저는 늘 좋아요. 그리고 뭐지? 그 떨어졌다고 다들 막 제가 우울해, 물론 아쉽지만 그거 뭐지? 막 저는 기죽어 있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서 네. 억울, 안 억울해요, 저. <laughs> 안 억울한데? 네. 와, 천오백 명이 들어오시네. 와, 미쳤다. 참, 이 얻어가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너 뭐하고 있니? 와, 당황스러워요, 지금 약간. 음. 어, 진짜 좋다. 아니요, 아쉬워하지 마세요. 저는 그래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저도. 뭔가 좀, 그 뭐지? 저는 괜찮은데, 이렇게 다들 너무 그렇게 하니까는, 어, 뭔가 좀 많이 좀 보여줄 거리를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도, 어, 그 뭐지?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한번 들려드릴까요, 그러면? 근데 이거는 조금, 그다음에, 어, 그 뭐시요. 이거는 좀 힙합인데, 좀, 오케이, 이거 일단 들려드릴게요, 네.
Yeah, right, let's get it man. Uh, check it, yeah. It's a cool life, 느껴져 죽이는 발 남의 입에마다 어스른 도움 보상이 필요해 예디미 돈. 어설픈 새끼들 들어서 보지 말아나 바빠요. 매일이 작업을 새 곡을 뽑아내 죽이는 것만 스테리야. uh, 정신을 못 차린 너 뭔 짓을 한 거야 도대체. 넌 주제를 내면 좀 알아서 겨. 널 세워줄 자리는 없어 그냥 go. Yeah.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아직 완성도가 떨어져요. 네. 이거는 근데 그 믹스테이프라서 그 뭐지? 손 왜 턱 잡고 있는 거냐고요? <laughs> 그냥요. 네. 제 맘입니다. 근데 이건 너무 센 거고 조금 좀 온화한 거 들려드릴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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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어, 이거는, 이건 좀 쓴 지 오래됐는데, 제목은 Just Dance예요. Just Dance를 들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좀 그것도 있었어요. 그, 옛날에 저한테 사람들이 이제, 가, 왜, 어, 그러니까 비보이였으니까? 그러니까, 왜 가수 하냐, 노래도 못하고, 그것도 못, 랩도 못하는데, 그래가지고 좀 분했어요. 근데 좀 맞는 말이라서 좀 할 말이 없어가지고, 그거를 좀 보여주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이제 좀 괜찮게 나온 곡이 이거였어요. 그래서 좀 이걸 쓰고 나서 자신감을 얻었어요. 이걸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지? 네, 아무튼 들려드릴게요. 제목은 Just Dance예요. 아, 잠깐 한마디 더. 그 뭐지? 그, 그 뭐시야. 아, 그 맞다. 이런 글을 봤는데 트위터에서 그, 어, 아, 이 곡이 뭐냐고 제가 라이브로 한번 부른 그 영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슨 곡일까 다들 추측을 하셨는데 이건 사실 제 거였습니다. 네, 아무튼 다시 들려드릴게요. 이거는 제목은 Just Dance예요. <clears throat>
시간을 늦은 밤 나 왜 또 잠에 들지 못해. 내 머리 위에 떠다니는 영감을 낚아채. Go ahead. 걸린 듯한 느낌 난 기분 fly to the moon. Fly 밟아 one two three 가늠이 안 가 my way. 내가 걷는 거리 전부 가로 red carpet. What you want everything everyone everybody for me. 올라갈래 높이 uh. 밤 나 왜 또 잠에 들지 못해. Just 머리 위에 떠다니는 영감을 낚아채. Just Just dance, just dance, just dance, just dance, just dance, just dance. I'm started from the bottom 이제 마이크를 줘 oh. twenty-four hour 머리 위엔 정고 날 비추는 spotlight 미친 듯이 춤춰 스타일 말고 밟아 oh. Get money, get famous. 에이 또 어떤 것을 원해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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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다 밀어두고 just dance. 스핀 바로 뭐든 골라 잡아 어서 건배.
음, 원래 더 긴데 그 뭐지? 왜 줄여놨더라? 그, 어, 아, 그, 아, 모르겠어요. 그냥 줄여놨는데? 왜 줄여놨더라? 그러니까 이 절을 좀 다 없애놨어요. 네. 왜 했는지는 까먹었어요. 그 나중에 생각나면 얘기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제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유리 형이랑 저랑 이제 완전 베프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유리 형이랑 저는 또 뭔가 좀 같이 뭘 하고 싶었어요. 그 쉬는 동안에. 그래서 쉴 때 틈틈이 불러다가 같이 <clears throat> 만든 노래가 있는데요. 이거는 근데 그 약간 좀, 어, 그 뭐랄까? 그냥 좀 재미로 했던 거여서 퀄리티는 막 좋지 않아요. 그냥 그냥 슥슥슥 이렇게 쓴 거라서 이거 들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거는 어, 이거 맞나? 네, 맞는 것 같아요.
Yeah. What? 널 비춰주네. 아직 안 나 실감이 너무 빠른 걸 시간이 뭐 하나 제대로 기억도 못할 만큼 yo 아주 작은 것부터 여기까지 remind 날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했지 who am I 비어버린 머릿속 안에 자리 잡은 그 많은 거울을 통해서만 볼 수 있지 내 안은 갈 길을 잃어버린 지 오래지 무의미한 일상이 가져다주는 무의미한 휴식지.
Future past is called today I'm lost. Shaking hands, I'm not afraid to fall. The galaxy is running, but I stop in the damn traffic on the earth, in the end of road. Night, day, night, change in the second stop. Lights crying in the river road is not enough. Red lights on the traffic, got a green side, yeah. For the damn rule, drive up the road, yeah.
이런 노래예요. 이건 약간 무드, 아, 이거 귀 아파라. 아, 네. 이건 약간 무드예요. 좋죠? <laughs> 네. <clears throat> 근데 들어가 계신 단톡방 이름 알 수 있을까요? 어, 그건 말 안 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어이, 렉이 너무 걸리네. 핸드폰이 맛이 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 뭐지? 라이브는 오늘 길게 못할 것 같아요. 해야 될 게 많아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정리해서, 아직 많아요. 안, 보, 안 들려드린 거. 다른 것도 좋아요. 그래서 그거 목소리 크게요. 네. <clears throat> 사운드 클라우드는 조만간 만들 생각이고, 어, 그, 네. 아무튼, 어, 뭔가 빨리빨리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도. 네. 그리고, 그 뭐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맨날 옛날에 프로듀스 엑스 백일 나가기 전에는 이렇게 심심해서 라이브 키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엄청 조금 들어오셨어요. 근데 이렇게 또 끝나거나, 끝나자마자 이렇게 뭔가 천오백 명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시간이 없어요. 배터리가 없거든요. 사운드 클라우드는 제가 만들면은 어 모르겠어요. 이제 에스엔에스 아마 해도 되는 것 같은데 다른 친구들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차근차근 할게요. 오늘은 일단 네, 여기까지. 안녕. 고맙습니다. 안녕. 언제까지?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됐어. 끝.